일, 이백만 원을 팔았을 때 지금 주방 홀 포함해서 세 명이 상주합니다.
음. 진짜?
네.
이백만 원에?
네.
얘 봐라, 기가 막히네. 난 잘 만, 어, 잘 만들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용구입니다. 최근에 창업시장에 고깃집들이 엄청난 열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이곳은 뭔가 좀 다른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 아이템을 또 설계했고, 어, 또 매출은 어떤지도 벌써 어떤지 궁금합니다. 소개 먼저.
미래회관 대표 이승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가 지금 오픈한 지가 얼마나 됐죠?
네네. 어, 여기는 지금 한 두 달 정도 돼갑니다.
두 달.
네, 아직 신생, 네.
아, 근데 우리 이렇게 좀, 어, 존댓말 하는 게 좀 낯간지럽다. 네, 여러분 원래 저희 형 동생 사이예요. 그러니까 이게 존댓말 하니까 안 되겠다.
음, 아, 맞아요. 맞습니다.
아, 그냥 무장해제하자.
네네네.
아, 그리고 이제 풀어보자.
무장이제? 네.
한남동에 본점이 있었고, 강남에서 이렇게 활동하는 사람들이 청량리에 온다는 생각 아예 안 해.
네. 네, 맞아요. 음.
근데 내가 여기 아주 오랜만에 지하철을 타고 내렸었거든?
네네네네.
엄청난 변신이 된 거야.
네네.
그래서 아마 청량리에 살다가 이제 이사 가신 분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그분들이 이 청량리역의 변화된 모습을 보면 와, 진짜 엄청나게 변했다고 할 거야.
음. 네네네. 못 알아보시던데요.
못 알아보지.
<laughs>
그냥 영상만 딱 찍으면 이게 청량리인 줄 절대 생각 못 할 거야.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만큼 여기가 청량리가 어마어마하게 천지개벽을 했는데,
음, 지금 저희가 여기 오픈한 매장이 한 열여덟 평 정도예요. 어.
주방이 보이지 않는데 주방까지 다 해서 열여덟 평이구나.
음, 맞습니다.
야, 그러네. 고깃집 하기엔 너무 작은데? 어, 어떻게 된 거야?
그쵸. 이제 기존에 있는 이제 고깃집 형태들로 보면은 굉장히 작죠.
아. 엄청 작지.
고깃집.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이거 평수를 얘기한 이유가, 어, 기존에 이제 평수를 보통 한 최소 스물다섯 평에서 뭐 크게는 뭐 마흔 평, 오십 평까지 가는데, 이제 제가 여기 들어올 수 있는 확신은 뭐 상권 뭐 여러 가지 떠나서 난 열여덟 평은, 열여덟 평은 충분히 다 채울 수 있다.
어. 응. 응. 응.
늘 약간 이런.
아니, 열여덟 평을 안 치면 안 되지.
<laughs> 그쵸, 그쵸.
책, 무, 문제는 매출이지.
맞습니다. 그쵸, 매출이죠.
열여덟 평에서 뽑아줄 수 있는 매출은 삼십 평은 사십 평은 또 규모가 다른데, 열여덟 평 가지고 물론 예상 매출이 얼마인지 모르겠으나 이 열여덟 평으로 만족한단 말이야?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음. 그럼 한번 예상 매출을 맞춰. <laughs> 그 평수 제가 먼저 말했으니까.
이거 두 달 됐다 그랬지?
네, 저희 이제 두 달 됐어요. 근데 지금 현재 네, 뭐 이렇게 뭔가 마케팅을 공격적으로 하진 않았고 그냥 오픈한 상태로 지금 운영을 그냥 하고 있는 상태여서 매출.
두 달 됐는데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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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그럼 매, 왜냐면 내가 이 매출 예측할 수가 없어. 두 달밖에 안 됐다고 하니까 그지만 맞춰볼게.
어, 어.
아, 예상해볼게.
그렇지만 두 달, 두 달, 두 달 되고 두 달 된 매출 예상해 보면 일단은 지금 한지 점심 한지는 한 이 주 정도 됐어요.
점심도 해? 아, 이 주?
네, 얼마 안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한 맞춰볼게.
네네.
사 인으로 하면 두 테이블, 세 테이블, 네 테이블, 다섯 테이블, 여섯, 일곱, 여덟 테이블 정도로 보이는데, 한 테이블에 한 십만 원 나오지 않을까?
네네.
가만히 있어봐.
아니, 저는 뭐 기다리겠습니다.
<laughs> 한 테이블에 십만 원 나온다. 그럼 여덟 테이블은 팔십만 원이고 이 회전 정도 돌아갈 것 같고 백육십이네. 낮에 한 오십 정도 맞춰주고 이백이네.
음.
아, 그 정도는 안 되니? 내가 너무, 너무 썼나?
그러면은 아니 아니. 그러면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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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출하면 뭐 육천.
육천이지. 열여덟 평에 육천도 훌륭하지.
그러니까요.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뭐 그냥 그냥 바로 맞춰서 <laughs> 할 말이 없네요.
근데 거기까지 안 올라오고 있는 거 아니야? 쪽집게야?
<laughs> 맞아요, 맞아요.
내가 그러면 내가 월세를 귀신같이 맞추는 사람이잖니?
아, 월세요?
월세 맞춰볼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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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이게 변수가 있을 거란 말이지. 왜냐면 지금 올라오다 보니까 이 층이 공실이 엄청 많아.
음. 맞아요. 여기 공실 많지 많죠.
그러면 그런 건물주 임대인하고의 협상력이 생기거든.
음.
그러면 월세를 많이 주지 않았을 거고, 너무 낮추면 또 안 되지. 왜냐면 이게 신축이라서 한 삼백 정도 될 것 같은데?
어, 삼백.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삼백.
잠깐만.
네, 한 번 더.
Down up 이런 거 하지 마.
마지막.
자존심 상하니까.
네, 한 번만 더, 한 번 더.
한 번만 더.
네.
삼백삼십?
삼백삼십. 어. 아니, 뭐 여기 부동산에 알아보고 오신 거 아니죠?
맞아? 맞아?
아, 삼백이에요. <laughs> 첫 번째 얘기했던 거.
야, 이 <laughs> 야, 나 지금, 아, 진짜로?
아니, 너무 한 번에 맞추니까 당황스럽잖아요. 예.
아, 나 이렇다니까.
아니, 너무 한 번에 맞추니까 당황해가지고.
내가 몇 년 했니?
아, 그러니까요.
어.
맞아요. 맞아. 아, 월세는.
야, 진짜 정확하네.
맞아. 요즘에 그리고 여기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완전히 그 지금 옛날 그런 거 다 벗어 던지고서 여기 청량리 자체가 다 너무, 예, 완전히 다 신도시로 변해가지고 월세가 또 조금 이렇게 막 그렇게 낮진 않은데.
그렇지, 완전히 변했는데, 뭐. 야, 육천이면은 이제 승훈이도 뭐 이제 프랜차이즈 대표니까 알겠지만 그 매출 대비 월세가 십 퍼센트가 넘어가지 않으면 좋겠다라는 방정식이 있는데, 근데 지금 이게 삼백이니까 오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
음, 맞아요. 오 퍼센트 이상. 맞, 맞습니다.
야, 이게, 이게 매출의 끝은 어디니?
매출의 끝이.
기대, 기대하는 건 어디?
아, 저희는
내가 봤을 땐 육천이 목표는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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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아니요.
승훈이는 더 높지? 아니야?
일단 어, 이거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제가 이제 이 현재 신규 버전의 구조를 만들 때 사실 목표 매출은 사천이었어요.
어, 의외인데? 응. 아, 그치. 그 얘기를 해야지. 아, 진짜?
예, 외식 시장의 현재 상황들을 맞춰가고 앞으로의 상황들을 계속 고민하다 보니까 어, 계속 이제 음,
아, 내가 선입견이 있었나 보다. 왜냐면 승훈이가 키도 크고 잘생기고 젊고 이런 사람들의 특징이, 그러니까 내가 선입견일 수도 있겠어. 그 사실 눈높이가 굉장히 높거든. 그래서 인스타 보면 알겠지만 죄다 일억, 월 매출 이억 막 이제 이렇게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아, 승훈이의 목표가 뭐 일억이 아닐까 뭐 이런 생각해가지고 나 사실 육천이라고 예측하면서도 육천은 승훈이가 만족하지 않을 것이다 생각했는데 원래 목표는 사천 정도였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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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원래 근데 지금 뭐냐, 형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네, 원래 저도 한 일, 불과 일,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매출 일억 뭐 이러면서 뭔가를 해, 해왔었는데 어찌됐건 뭐 작년과 지금의 시장은 또 다르고, 예, 그리고 또 내년은 또 다를 거고, 그러면서 이제 저도 고민을 하게 되고, 어, 그리고 사실 매출 일억이라는 게 좀 이제 많은 이제 영상 속에서 이제 최고치의 매출을 얘기한 거지, 사실 일억을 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매출은 아니거든요.
내 착하다. 음. 그렇겠지. 그러니까. 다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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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쉽지 않지.
특히 프랜차이즈 자체가.
그렇지.
그래서 이제는 그 일억에 포커스를 맞춘다기보다는 진짜 이제 매장들이 많아졌을 때 이 평균, 우리 이제 브랜드의 평균 매출을 예상하고 그거에 맞는 이제 구조를, 수익화를 시킬 수 있는 구조를 맞추는 게 더 맞겠다 싶어서 이제 이렇게 지금 신규 이제 구조로 오픈을 하게 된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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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그 구조라면 만약에 사천이나 오천의 이런 구조라면 그만큼 고정비를 낮추면 결론적으로 수익적인 면에서 더 안정적이 아니냐, 이, 이 뜻으로 해석하면 되나?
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구조가 일반 삼겹살집이랑은 좀 완전히 좀 바뀌어 있는 형태이긴 해요.
어, 어, 어.
지금 저도 항상 큰 매장들을 했었는데 참 이제 수익을 남기는 게 되게 쉽지가 않아요.
음, 음.
정말로. 정말 까놓고 그냥 솔직하게.
그 승훈이, 승훈이가 장사, 장사를 통틀어서 몇 년 정도 했니? 아, 이걸 처음으로 시작한 거야?
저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미래관을? 그러면.
저는 고깃집만 지금 십이 년 차.
그래?
십이 년 차. 예, 고깃집만.
잠깐만.
네. 예.
서른넷인데 그럼 스물두 살에 시작했다는 거야?
음, 아, 맞습니다.
최근까지도 사십 평 했었잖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또 다른 미래 고깃집은 어떻게 변할지는 우리가 알 수 없으나 지금 이 열여덟 평짜리의 규모가 지금은 해답이 될 수 있다라고 느낀 거지.
네네. 그쵸, 그쵸.
왜냐면 앞으로도 사실 그러니까 두 가, 약간 두 가지 측면인데, 하나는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이제 소비가 일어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큰 규모로 오픈했다가 거기에 이제 그 월세나 고정비들, 인건비, 그렇다고 해서 오늘 장사가 안 된다고 해서 갑자기 뭐 직원을 해고할 수 없는 거고 내일 손님 몰아, 몰아, 몰아칠 수 있으니까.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우리, 그래서 우리가 인건비는 그냥 고정비로 두는 거거든. 고정비 항목으로.
음, 음, 맞아요.
근데 그런 그 측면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코로나가 또 다시 올 수 있을 수도 있, 있어.
또 있죠.
그때는 감당을 못 하니까 어떻게 돼?
그쵸. 어, 사실 근데 저희가 이거 단지 그냥 평수만 줄이, 줄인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지금 인테리어 동선 구조를 바꾼 거여서 조금 다른 형태로 만들어놨죠.
그러면? 아, 그러네.
이제 다찌를 더 메인으로 활용을 하고, 이제 그 다찌 옆에 테이블이 붙어 있고, 약간 이런 걸로 이제 동선 최적화, 그리고 주방이 바로 홀 다찌랑 붙어 있고.
아,
그래서 이제 많은 고민 끝에 이제
주변 인력의 동선이 굉장히 좋아 보인다.
그쵸. 왜냐면 보통 이제 고깃집들 보면 주방은 주방, 홀은 홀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여기는 이제 붙어 있다 보니까 이제 인력이 쉐어가 되죠, 많이.
그러게. 기존에 뭐, 에, 고기 뷔페 많고 대중적인 고깃집들 많, 아주 그냥 뻔한 고깃집들은 많은데 이렇게 뭔가 분위기가 근사한 프라이빗한 어떤 그 비스트로에 앉아서 와인 비싸지 않잖아.
네. 네, 싸죠, 싸죠.
어, 싼 와인도 있으니까 와인에다가 고기 이렇게, 이렇게 또 그릴링을 해주니까 그렇게 대접을 받, 받는다는 그런 의미에서 손님들이, 이 동네에 계신 손님들이 되게 좋아하겠다. 약간 선물 같은 고깃집이다.
음,
야, 키워드 좋네.
어, 그렇네요.
선물 같은 고깃집.
근데, 아니, 근데 저는 이게 소비자뿐만이 아니라, 소비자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프랜차이즈를 하시려고 하는 창업자들한테도 정말 선물 같은 고깃집일 것 같아요.
나 진짜로 그런 생각이 들었어. 음, 음. 어, 어, 어.
아, 정말로. 제가 이걸 만들면서 기존에 구워주는 고깃집의 단점들을 다 해, 해결을 해보자 해서 이제 만든 거거든요.
아, 탄생한 거잖아.
탄생한 거예요. 그 정말 다, 다 실질적인 단점들, 이제 고깃집, 구워주는 고깃집들.
어, 어.
자신감은 있었지만 그건 이제 자신감일 뿐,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야 되지만 그게 다 사람 마음대로 되진 않, 않으니 저는 이제 리스크를 최소화시켜야 된다가 첫 번째 생각이었죠.
음, 음, 음. 난 잘했다고 생각해. 이게 굳이 일 층에 앉아있을 필요가 전혀 없어. 장사 잘 되는 곳들은 산속에 있어도 오히려 찾아가는 재미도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사실은 이건 이제 약간 본사 입장인데, 본사에서 이 층에 사실 크지도 않고 작은 열여덟 평에 만들었는데 매출 육천이 나왔다.
맞습니다.
이거는 예비 창업자나 가맹점주 분들에게도 획기적인 사건이야.
맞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너에겐 모험일 수 있었겠네? 자신은 있었어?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저희 테이블 단가, 객단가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종합해 봤을 때 한 달 매출 사천으로 목표했대잖아요.
어. 음, 음, 음,
그리고 나서 그 운영 비용, 고정 비용을 줄임으로써 우리가 수익화를 만드는 걸 포커스로 뒀, 뒀던 거여서, 근데 이제 저희 그쵸.
음, 음, 그렇지. 매출보다는 순수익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 음, 음,
근데 사천은 저희 이제 미래회관 뭐 지금 아이템이라든지 컨셉이라든지 테이블 단가로는 예를 들어서 사천을 하려면은 한 하루 매출이 한 백삼십만 원 정도만 되면 월에 한 삼천구백, 사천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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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테이블 단가 한 십만, 구만 원 정도 해요.
그거 봐, 십만 원이네.
십만 원이에요.
응, 음,
그러니까 한 열세 테이블만 받으면 되는 거야. 또 점심도 하기 때문에 사실상 그건 어렵지 않다. 매출 내는 건 사천까지. 근데 사천이 문제냐, 육천이 문제냐?
음, 음,
아니, 아무리 사천을 팔고 육천을 팔고 칠천을 팔아도 과연 고정 운영비가 얼마나 드느냐에 따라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일 층에 육백만 원 월세 열여덟 평 똑같은데 우리가 어 그럼 여기는 목표 매출 사천 해버리면 이미 월세부터가 십 퍼센트가 넘어가 버리잖아요.
음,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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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맞아. 어, 스트레스도 덜 받고.
맞아요.
어,
그래서 이제 그런 자신감이 있었죠. 아, 여기서 이제 사천을 목표로 무조건 팔 수 있겠다.
음,
하지만 제가 이걸 오픈하고서 이제 좀 좋았던 수치는 뭐였냐면 그거보다 일 점 오 배 높은, 아, 육천만 원도 가능하고 이거 칠천, 팔천만 원도 팔 수 있겠구나 라는 이제 실질적인 이제 운영을 해보니 이제 그런 거에서 수치로 좀 놀랬던 거고, 저희는 이미 여기서 사천을 팔아도 점주님이 돈을 가져갈 수 있는 그 형태의 구조는 이제 짜놨던 거죠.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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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네.
육천이면 수익 구조가 어떻게 돼? 잠깐, 이, 그 인원이 제일 궁금한데 육천을 팔았을 때의 인력이 그러니까 상시 저녁 시간에 몇 명 정도가 있어?
네. 일, 이백만 원을 팔았을 때 지금 주방 홀 포함해서 세 명이 상주합니다.
음. 진짜?
네.
주방 홀 포함 세 명?
다, 네, 맞습니다.
야, 기가 이백만 원에?
네.
얘 봐라, 기가 막히네.
<laughs>
야, 그게 가능해? 요, 요리할 게 없어 그런 건가?
그죠? 주방이 한 명, 홀에 두 명.
주방에 한 명, 홀에 두 명.
네, 그렇게.
잠깐, 여기 같은 경우는 다찌, 그럼 다찌가 한 명 맞고 홀이 한 명 맞는 거야?
맞습니다.
다찌 한 명에 하나, 둘, 셋, 네 테이블 맞는 거니?
아니, 아니다.
결국에? 다섯 테이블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테이블 맞습니다.
야, 한 명이 어떻게 여섯 테이블을 맡아?
동선이 되니까.
이게 가능해, 이게?
네, 그, 아니, 왜냐면, 왜냐면 한 번에 여섯 테이블 다 차진 않잖아요.
아, 그러면 이백을 찍어도 홀에 두 명, 주방에 한 명.
네.
아니, 혹은 주방과 홀과 왔다 갔다 할 수도 있는 거고, 한 명이.
그쵸.
음, 예를 들면 이 정도면 과부하 걸릴 수도 있고 직원 싫어할 수도 있잖아.
아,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게 이제 저희가 이제 운영을 해, 해봄으로써 백오십만 원 팔 때까지는 세 명이서 널널해요.
음. 아, 충분하다. 이 정도는.
충분해요, 백오십만 원은.
어, 자, 군소리 하지 말아라.
근데 네, 아예 널널합니다.
어.
근데 이제 이백만 원의 수치를 넘어간다 했을 때는 세 명이서 조금 타이트하긴 해요.
넘어간다.
빡세요.
음.
근데 이제 형님 말씀대로 거기서 그렇게 되면은 어 그러면 이게 아 이백만 원을 팔면 사람을 한 명 더 써야겠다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이제 생각한 포커스는 얼마나 사람을 안 쓰고 운영비 고, 고정 운영비를 줄이냐가 포커스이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보니까 사실 이백 넘어가면 한 명이 필요하지 않고 영 점 오 명이 필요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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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점 오 명. 그러니까 알바.
보니까. 예.
아, 영 점 오 명.
근데 이것 또한 결국엔 사람을 고용하고 결국에는 사람 인건비를 줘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렇다고 영, 영 점 오 명이 필요한데 뭐 사람 예, 예, 할 수는 없으니까.
음. 정직원으로 쓸 수는 없고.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그걸 제가 보고서 다음 매장에는 고기 굽는 로봇을 도입해요.
그거 내가 이번에 프랜차이즈 창업박람회에서 봤어.
음,
아, 야, 이, 이건 장사하시는 분 입장에서도 좋겠다. 왜냐면은 늦게 나면 텀이 길면 또 안 들어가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드실 수 있게 하는 것도 그것도 나쁘지 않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 로봇이 추가 고기를 다 구워준다면 아까 말했던 알바 한 명이 이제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그 원래 고기를 굽던 있던 사람이 여유로워지니까. 예, 그래서 최대한 운영비를 줄이는 지금 방향으로 계속 이 뭐냐 브랜드를 만들어가고 있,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 추가를 해준다. 아,
지금 저희가 이게 어떻게 돌아가냐면 저희 점주님 한 명, 그 정직원 한 명, 그다음 나머지는 다 알바.
음? 음?
그래봤자 뭐 두세 명밖에 없지만 알바를 이제 쉬는 시간, 아니 뭐냐 쉬는 날도 있으니까 돌아가면서.
음. 아, 아.
그래서 이제 점주님 포함해서 지금 정직원 딱 한 명만 있으면 되고 나머지는 알바로 충분히 돌아갈 수 있는.
음.
그래서 작은 매장, 이제 고깃집을 작은 매장으로 했을 때는 객단가가 좀 받쳐줘야 돼요.
음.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미래회관 같은 경우는 원래 이제 뭐 고기와 다양한 이제 주류들을 먹게끔 하는 이제 좋은 분위기에서 그런 컨셉이었어가지고 어, 충분히 우리가 고기랑 이제 어떻게 그러니까 와인, 하이볼 이런 것들을 많이 찾다 보니까 이제 객단가가 높아지기 때문에 매출을 그렇게 일으, 일으킬 수 있는 거고, 사실 여기서 그냥 주구장창 소주 맥주만 많이 먹는다 손님들이 일반 고깃집처럼 그러면 좀 객단가가 또 확 떨어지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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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예, 그래서 제가 이, 이렇게 바꿀 수 있었던 이유도 우리 브랜드 컨셉이 이제 그랬던 거니까 가능하겠다 생각했었던 거죠.
그럼 와인이 한 몫을 하는 거네. 이 미래관 컨셉에.
그쵸. 와인도 그렇고 하이볼도 그렇고 생맥주도 그렇고 그런 게 한몫이 하고, 그리고 재밌는 게 이렇게 공간이 작고 지금 어떻게 보면 다찌는 직원과 고객의 거리가 거의 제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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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로 앞에 있으니까.
그래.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더 소비자랑도 고객님들이랑도 영업도 되고 이제 다 되는 거죠, 이런.
아. 장사 잘하는 사람이 저 다치에 들어가면 야, 팁도 받을 수 있겠는데?
그쵸. 어, 팁은 엄청 많이 나오죠, 이미 팁 자체는.
그러니까 그 팁을 준다는 건 뭐냐면 소비자 입장에서 만족하니까 팁을 주는 거거든.
네네네.
혼자 오는 손님도 받아?
네, 받아요. 가끔 오세요.
아,
혼자 오셔도. 좋아하세요, 오히려.
그게 주, 그게, 그게 좋은 거야.
다찌니까.
혼자 와서 그냥 뭐 가볍게 이렇게 먹고 가는 것도 너무 좋다.
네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은 열다섯 평에서 스물다섯 평 미만으로만 좀 매장을 네, 만들려고 하는 생각입니다.
결심이 제대로 섰구나. 이게, 어, 미래의 고깃집이다라고 지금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네, 이게 사실 뭐 저 진짜 되게 제가 진짜 진심으로 고민을 오래 했어요. 그리고 저희가 큰 매장에 구워주는 고깃집들의 단점들을 어떻게 보완할까.
음, 음. 아, 잘했다.
어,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아닙니다.
아, 잘 만들었다. 난 잘 만, 어, 잘 만들었다.
감사합니다.
나도 이제 모든 게 계산이 다 돌아가잖아. 너무 잘 만들었고, 또 십이 년 동안 고깃집을 십 년 동안 운영하면서 결국 새로운 버전으로 만들어낸 게 이제 이런 모양이고, 사실 이런 모양이 기존의 고깃집에서 흔히 발견하지 못하는 형태라서, 어, 진짜 말 그대로, 상호 그대로 미래에, 아, 이런 가족들이 모여서 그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어, 작은 회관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든다.
네, 맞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렇죠.
앞으로 꿈은 뭐니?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는 것도 저는 오래 하고 싶거든요.
음. 어. 음.
미래관이 정말 뭐 일, 이 년 만에 사라지는 게 아니라 진짜 오 년, 육 년, 칠 년, 십 년 이상 정말 잘 이제 되게끔 가는 그런 길을 좀 걸어가고 싶고, 제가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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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그 기존에 이제 큰 매장들을 했을 때 그때는 근데 제가 그걸 오픈할 수 있었던 게 그때는 경기가 이렇게 힘들지 않았었어요.
어. 어.
매출이 나오니까 괜찮았었는데 이 매출이 떨어지니까 문제가 된 거여서 떨어지고 나서 아 이거 과연 내 주변 사람들한테 내가 내 뭐 예를 들어 가족, 지인들한테 내가 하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브랜드일까라는 그 고민 중에 아 못한다 란다였고, 지금은 누군가 창업을 하려고 준비를 할 때 저 이거 진짜 저희 가족들한테도 추천해 줄 수 있어요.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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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로.
그게 제일 멋있는 말이다.
예, 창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은 한테는 그래서 제가 저희 직원들한테도 이제 얘기했던 거고 해라 이런 말이 나올 수 있어서 지금은 공격적으로 할 수 있겠다라는 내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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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다. 근데 너무 좋은 게 일단 여기는 이제 소주 막걸리 먹으면서 부어라 마셔라 하는 그 판이 아니고, 어, 뭐 소주 막 먹는 분들도 있겠지만 약간 근사하게 와인 마시는 그런 손님들이 있, 있, 있기 때문에 그 고깃집이지만 약간의 품격이 있는 그런 비스트로 같은 느낌이 들어서 소개하기에도 좋겠다.
있죠, 있죠, 있죠. 있죠, 있죠. 음, 네네네. 맞아.
가까운 지인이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맞아요.
야.
그냥 좀 어떻게 보면 고기, 지금 전체 시장의 고깃집들 사이에서 저희만의 이제 뾰족한 컨셉이죠.
음. 야. 우리 저기 가맹점, 어, 이 관심 있는 분들에게 뭔가 혜택을 좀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쵸.
안 주셔도 괜찮아요. 부담 갖지 마.
아니, 아니에요. 또 그 주시라고 물어본 거 아니에요?
있어?
<laughs> 일단 음, 저희가 원래 이제 가맹비 오백, 교육비 오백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
<laughs> 현실 가능한, 네, 혜택 드리죠. 음, 음. 아.
예, 근데 만약에 이걸 보고 지금 여기가 일 호점 기준으로 했을 때 십 호점까지는 어, 가맹비 면제, 네, 그리고 교육비는 사실 면제는 할 수 없고요.
음. 네, 네, 네. 어.
이제 이백만 원 할인 들어가서 교육비 삼백.
아, 그러면 총 칠백만 원 정도 혜택이 있는, 어우, 씨.
네네네네네. 그렇게까지는 제가 네.
승훈아, 복 받을 거야.
그러니까요.
원래 미래관이 그 또, 어, 기존에 이제 중, 중대형은 있지만 지금의 버전, 어, 지금의 버전으로 여기 일 호점으로 기준으로 하면 앞으로 이제 구, 아홉 개 남았네요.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예, 구 호점.
네, 맞습니다. 아, 근데 이제 저희 직원이 하나 더 오픈하니까 네네, 그냥 그렇게 하시죠.
아, 여덟 개 남았네요. 딜을 할 줄 아는구나.
<laughs> 여덟 개 남았습니다.
야, 알았어요.
네.
여러분 여덟 개 남았습니다. 자, 끝으로 이제 짧게 우리 그 예비 창업자분들께, 우리 미래관에 관심 있는 분들께 간단히 한 말씀 주시죠.
음, 그 일단 미래관뿐만이 아니라 창업을 이제 하고 싶은 이제 창업자, 예비 창업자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는 어, 일단 제 생각에는 첫 번째는 요즘 앞으, 요즘에 이제 시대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점점 리스크를 줄이는 게 첫 번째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게 아까 말씀드린 투자 비용, 이제 운영 비용, 고정 비용, 이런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어떤 구조로 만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늘 말하지만 시장은 늘 호황과 불황이 존재합니다. 그렇다고 앞으로 물가 상승이 안 될 것이냐, 점점 더 올라가겠죠. 그래서 리스크를 줄이는 창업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네네네.
오늘 그 한 시간 넘게 지금 촬영을 했는데 우리 이승훈 대표의 뭔가 철학이나 진심을 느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 결국에 이제 고정비 싸움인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수익, 어, 수익성이 좋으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열여덟 평에서 이제 두 달밖에 안 됐지만 열여덟 평에서 일매출 이백만 원 정도 지금 찍고 있는 그런 매장인데, 어, 앞으로 이제 미래 고깃집은 이 미래회관처럼 이렇게 작은 비스트로 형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아, 좋은 시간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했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파이팅!
네, 고생하셨습니다.
끝!